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등포구에서 마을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영등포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을 진행하실 때 많이 어려워하시는 보조금 집행 기준과 항목에 따른 증빙 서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한 내용은 동영상을 참조하시되 세부적인 내용은 공모사업 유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꼭 관련 사업의 지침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왜 이렇게 공모사업 보조금을 지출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잘 아시겠지만 공모사업 보조금은 우리가 낸 세금으로 마련된 공적인 예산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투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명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업 목적에 따라 올바르게 사용하고 사용 내역을 잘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또한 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제삼자가 서류만 보더라도 지출의 필요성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예산을 잘 사용했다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번거롭지만 증빙 서류를 잘 갖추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모사업의 중요한 집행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공모사업 선정 후 제출한 최종 계획서의 사업 내용과 예산 내역에 따라 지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사업 내용이나 예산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마을 지원 활동가와 꼭 상의해 주시면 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업체의 동일한 날짜, 동일 물품으로 삼십만 원 이상의 예산을 집행하시는 경우에는 비교 견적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비교 견적을 제출하는 이유는 동일 물품을 여러 업체의 가격을 비교하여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예산 집행을 한 후에는 그에 맞는 적격한 증빙을 해야 합니다. 보조금과 자부담 모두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계좌 이체를 하시는 경우에는 전자세금 계산서나 세금 계산서를 꼭 첨부하셔야 합니다. 물론 현금을 인출하거나 현금 거래를 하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심사비나 강의비 등 인건비성 경비의 경우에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첨부해야 하는데요. 원천징수 신고 방법은 이와 관련된 동영상을 보시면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백만 원 이내의 사업비를 보조금으로 받은 이웃 만들기 사업 참여자분들은 십일월 십오일까지, 삼백에서 오백만 원 내외의 사업비를 보조금으로 받은 시구통합 공모사업 참여자분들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업을 종료하고 예산 집행을 마무리 지으셔야 합니다. 사업 종료일까지 사용하지 못한 사업비는 잔액과 예금 이자를 포함하여 모두 반납하셔야 합니다. 이웃 만들기 사업과 시구통합 공모사업 모두 사업 종료 시 자료에 나와 있는 증빙서류를 제출하셔야 하는데요. 시구통합 공모사업의 경우 보조금 시스템에서 지출 결의서를 작성하고 함께 제출해야 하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정산 시기에 마을 지원 활동가분들이 찾아가서 함께 점검하고 컨설팅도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산을 할 때는 꼭 그동안 사용하신 통장의 예산 집행 날짜에 맞춰서 지출 서류들을 정리하여 제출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어떤 경우에도 보조금을 사용한 후에 마일리지는 적립하시면 안 됩니다. 적립 시에는 정산 과정에서 적립 포인트만큼 환수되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보조금 지출 합계표 예시인데요. 보조금 지출 합계표란 통장 거래일자에 따라 어떤 목적과 어떤 내용으로 예산을 사용했는지 작성하는 총괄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어떤 항목들을 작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일자에는 통장 거래일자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집행 구분에는 체크카드, 계좌이체 등 무엇으로 예산을 집행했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업처에는 결제업체의 이름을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비목에는 사업 운영비, 활동비 등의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세부 내역에는 세부 사업명과 지출 내역을 기재해 주시고, 적요에는 사업명, 산출 내역, 지출 대상, 참석자, 증빙 자료명 등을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시구통합 공모사업의 경우에는 보조금 시스템 지출 합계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조금 지출 합계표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업비 집행 원칙 네 번째는 사업을 진행하면서 발생한 수익금은 보조금 교부 목적 범위 내에서 당해 연도 내에 꼭 사용하시고 결과 보고에서 사용 내역을 포함하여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제안서에 포함된 자부담도 꼭 집행하시고 정산 보고 시 증빙 자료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자부담을 미집행한 경우에는 총 집행액을 기준으로 보조금과 자부담을 비율로 나누어 예산을 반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목과 세부 항목에 따른 지급 기준과 증빙 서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비의 경우 보조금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편성이 가능하고 마을 사업의 대표 제안자나 실무 책임자 등 실행 인력에 대한 활동 경비로 일 인에 한하여 지급 가능합니다. 활동비는 시간당 만 오백삼십 원, 일 일 최대 여덟 시간, 주당 열다섯 시간 미만에 한하여 지급이 가능합니다. 활동비의 경우 양식 중 지급 대상의 서명을 받은 활동 기록부와 계좌 이체 영수증을 꼭 첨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활동비도 인건비성 경비이기 때문에 월간 지급액이 십이만 오천 원이 초과되는 경우 원천 징수하셔야 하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활동기록부 작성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활동하신 분의 인적사항으로 성명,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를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활동일에는 실제 활동일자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활동 시간에는 예를 들어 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 실제 활동한 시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활동 내용에는 예를 들어 세부사업 이를 위한 기획회의, 물품 구매, 지출 내역 정리 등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활동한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활동 산출 근거에는 최종 계획서의 단가에 맞춰서 시급 곱하기 활동 시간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활동 기록부는 활동하실 때마다 기록을 해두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활동자와 확인자가 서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담회비의 경우에는 보조금의 십오 퍼센트 이내로 편성이 가능합니다. 사업 추진을 위한 회의 시 필요한 물품 구입, 다과비, 식비 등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모든 증빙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체크카드 사용 영수증, 계좌 이체 시에는 이체 확인증과 세금 계산서가 필수로 첨부되어야 합니다. 소모성 물품의 영수증에는 구매 상세 내역이 표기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홍보 인쇄비는 현수막, 책자, 홍보물 등의 구입 예산인데요. 홍보 인쇄비로 제작한 물품에는 구청의 로고를 꼭 표기하여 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떤 물품을 제작했는지 알 수 있도록 견적서나 명세서, 제작했다는 증빙이 될 수 있는 인쇄물의 도안이나 사진을 꼭 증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모성 물품은 일 년 미만으로 사용 시 소모되거나 파손이 쉬운 물품을 말합니다. 소모성 물품 중 도서 구입을 하는 경우에는 사업 운영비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모성 물품 구입 시에는 구매 내역이 상세 표기되어 있는 영수증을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단기 임차료인데요. 사업 수행을 위해 차량, 공간, 장비 등을 단기적으로 임차하는 경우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상세 내역이 표기된 견적서, 당연히 삼십만 원 이상이면 비교 견적서도 필요하고요. 집행 형태에 따라 체크카드 영수증이나 계좌 이체증, 세금 계산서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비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공모사업 보조금으로는 교통카드 구입이나 시내 여비는 사용이 되지 않으니 자부담으로 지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외 여비 사용 기준을 준수해서 사용해 주시고 영수증과 사진은 증빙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공모사업 예산 중 식비와 다과비는 대부분 사용을 하시는데요. 식비는 일 인 팔천 원, 다과비는 일 인 사천 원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 시 무조건 참석자 명부와 사진을 증빙서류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식비, 다과비를 동일 사업에 함께 사용하는 것은 지양하고 있지만 사업 수행 시간이 긴 경우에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업 추진 시에 강사비, 회의비 등 사람에게 예산을 집행하는 경우 모임의 대표 제안자를 포함한 실무 책임자와 모임원에게는 지급이 불가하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동일인에게 월 십이만 오천 원을 초과 지급한 경우 원천징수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별도의 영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의비나 심사비는 두 시간 이내는 십만 원, 두 시간 초과는 십오만 원을 지급하실 수 있습니다. 강사비의 경우에는 주 강사의 경우 한 시간에 십이만 원, 두 시간은 이십만 원으로 집행 가능하며 마을 축제 등 공연을 하실 경우에는 공연하시는 분들의 인원수에 따라 지급하실 수 있습니다. 강의 자료는 증빙 서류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모든 활동과 관련된 부분은 사진과 참석자 명부를 반드시 남겨주세요. 그리고 모든 인건비성 경비는 확인서를 꼭 받아주시고 계좌 이체 확인증, 원천징수 해당자의 경우 관련 신고서와 납부서도 함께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강의 확인서 작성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의 확인서 처음에는 강의명 부분에 회의 또는 강의명을 기재해 주시고 일시에는 실제 사업을 수행한 날짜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사 부분에서 주민등록번호는 강사의 주민번호를 전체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금액 부분에는 실지급액과 원천징수액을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강사 서명란에는 강사 본인의 서명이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강의 확인서는 강의 당일에 놓치지 마시고 양식을 준비하셨다가 받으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다양한 체험, 재료비, 입장료를 지출하실 경우에는 지출 형태에 따른 영수증과 세부 내역이 나와 있는 내역서나 입장권, 사진, 참석자 명부를 꼭 첨부해 주세요. 그리고 참여자분들의 안전과 관련된 보험비 지출의 경우 영수증과 보험증권을 함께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어렵고 복잡하죠? 중요한 부분만 한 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웃 만들기 사업은 십일월 십오일, 시구통합 공모사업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모든 예산을 사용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지출은 체크카드 사용이 원칙입니다. 다만 인건비성 경비나 온라인 송금의 경우에는 계좌 이체증과 세금계산서 발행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꼭 온라인 송금의 경우 부가세 포함 가격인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인건비성 경비의 경우 십이만 오천 원 초과 시 원천 징수 신고를 다음 달 십 일까지 완료하시고 원천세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모든 사업을 진행하실 때는 참석자 명부와 사진은 꼭 촬영하여 증빙 자료로 제출해 주십시오. 네 번째, 모든 영수증에는 세부 내역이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부 내역이 없는 경우 별도로 꼭 내역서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임의로 영수증을 자르는 등 훼손을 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금 사용 후 절대 마일리지를 적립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영등포구 공모사업 집행기준과 증빙 자료를 살펴보았는데요. 아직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언제든지 영등포구 마을자치센터와 마을지원 활동가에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